아휴.
에휴,
꼬마야, 너 뭔 일 있어?
꼬마라뇨. 이래봬도 전 열 살 어린이입니다만. 아니, 그러는 형, 아니 삼촌이야말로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아, 지금 생겼어.
네? 무슨 일인데요, 삼촌?
삼촌 아니고 형이야.
아, 네, 형.
아휴.
어휴,
근데 추운데 이거라도 마실래?
죄송합니다만 어린이는 커피를 못 마십니다만.
핫초코야. 마셨으면 다시 줄래?
치사하게 줬다가 뺏는 게 어디 있담. 치사해.
뭐야, 다 마셨네.
진짜 미안해요. 제가 원래 우울하면은 자꾸 단계 땡겨서 나도 모르게 그만.
뭐, 우울해? 뭔 일 있었는데?
제가 원래 처음 보는 낯선 사람한테 이것저것 얘기하는 스타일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핫초코도 주시고 착한 어른인 것 같아서 말씀드릴게요. 저 사실 오늘 맞았어요.
너도?
삼촌 아니지, 형도요?
너 그걸 어떻게 알았어?
방금 너 도라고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왜 맞았는데?
그게 그러니까 아까 학교에서요. 아, 소민아, 소민아,
왜? 아, 김신동 장난하지 말라고!
재밌잖아.
누가 이렇게 떠드나?
야, 재밌지? 재밌잖아. 이거 너도 해봐, 해봐, 이거 있고.
야, 왜 네가 내 자리에 앉아 있어?
아니, 나는 네가 추울까 봐 자리를 덮여놓고 있었던 것 뿐이라지.
아, 빨리 너 자리로 가.
별꼴이라지.
야, 장난하지 말라고!
아, 재밌잖아. 재미로 한 건데 왜 저런다지? 웃기다. 장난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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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었다지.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장난하지 말라고!
장난이었다지. 아, 저, <laughs> 장난이었다지.
맞을 짓 했네. 그러게 왜 그런 장난을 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장난 좀 쳤다고 그렇게 사람을 때리면 되나요? 저희 할머니가 그랬는데 꽃으로라도 사람을 때리지 말라 그랬다지.
너가 먼저 장난친 거잖아. 그러게 사과는 했어?
네, 사과는 했어요.
다행이네. 너 그런 장난 앞으로도 치지 마. 그러다 형처럼 된다.
형처럼 된다고요? 어떻게 되는데요?
그게 있잖아.
Come on.
아,
아씨, 확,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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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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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복, 복부대, 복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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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난이야, 장난.
아,
친구끼리 장난칠 수도 있는 거지.
아,
아씨, 되게 쫄네. 아, 왜 쫄아? 야, 장난이잖아, 장난.
아, 내 책.
뭐 하고 있었냐? 오! 오! 송민수! 책도 읽고 사냐? 어? 오, 책도 읽고 사냐고. 아, 줘보라고. 책을 뭐냐고.
아, 돌려줘.
들리지?
돌려줘. 아, 돌려줘.
들리지? 뺏어 보라고.
아, 돌려줘.
뺏어 보라고. 줄 때 가져가라고.
아,
뺏어 보라고. 뺏어 보라고. 아, 진짜.
아, 아,
똑바로 가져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야, 가져가, 가져가. 야, 책 줘도 안 가져.
아,
어, 이거 뭐야?
아야, 안 돼.
새로운 주인님을 만났습니다. <laughs> 야, 야, 빌리자. 어? 아, 빌리자고. 싫어? 싫으면 얘기해.
아, 아니야.
진작에 그렇게 얘기해야지.
아,
친구처럼 얘기하면 내가 어떡하냐고, 진짜.
아.
조심해라.
우후.
그런데 형, 형 친구가 형 싫어하나 봐요?
싫어하는 건 아니고 장난이 좀 심한 것 같긴 해.
이 정도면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왜 싫다고 말 못했어요?
야, 싫다고 하다가 더 때리면 어떡해. 무섭단 말이야.
하긴 그래요. 형, 힘내세요.
너도 힘내. 근데 넌 이름이 뭐니?
안녕하세요. 저는 반다초등학교 삼 학년 일 반 김신동입니다. 어, 아, 진짜 엄마가 모르는 사람한테 이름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신상 털리면 큰일 난다 그랬는데. 음, 음, 음. 어, 어쨌든 형은 왜 놀라시는 건가요?
너가 신동이었구나. 만나서 반갑다.
네? 저를 어떻게 아세요?
나는 판다다 편의점 단골 손님 민서라고 해.
네? 판다다 편의점 단골이요? 아, 진짜 이래서 세상에 비밀은 없다지. 아, 진짜 괜히 얘기했어. 저기 형, 혹시 판다다 편의점에서 제가 맞은 이야기 아, 하실 건 아, 아니죠?
너도 나 맞은 이야기 소문낼 거 아니지?
그, 그럼요. 저 입 엄청 무거워요. 무덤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약속.
약속! 사나이 대 사나이.
사나이 대 사나이.